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윤댕입니다 오늘 윤댕의 욕만 키친에 오신 우리 댕댕 여러분 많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이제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된 만큼 오늘 아주 뜨거운 여름처럼 핫한 게스트 두분이모셔왔습니다 싱그러운 여름처럼 상큼한 뷰티 크리에이터 회선 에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영현지 셰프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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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다면 오늘 윰댕의 욕망 끼친 본격적으로 라이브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이두 분과 함께할 컨텐츠는 완벽한 여름을 위한 꿀팁을 준비했는데요. 여름이니까 부랴부랴 막 다이어트도 하고 관리하는 시즌이잖아요. 여름을 멋지고 예쁘게 즐길 수 있는 다이어트, 쿠팡, 뷰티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김대희 욕망키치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치발 네, 오늘 제가 아주 맛있고 또 재미있으면서 즐겁게 할수 있는 이 다이어트 비법 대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간편하면서도 영양가도 챙길 수 있고 맛있게 네. 드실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준비해서 요리를 만들어 볼 텐데 네. 첫 번째 요리는 바로 쌀 파스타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 먼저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즉석 쌀국수예요. 오. 파스타면 대신에 쌀국수로 뭔가 파스타 느낌을 낼수 있는 아. 그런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요 파스타하고 네. 또 간단한 거남셨으니 하나 또 해주세요. 다음 것도 간단한, 간단한 거 가서 알려드릴게요. 저 오늘 청경채랑 해산물 좀 아, 넣으려고 네. 준비를 했고요. 제가 양파를 좀 썰어볼게요. 됐어, 요 저 셰프의 칼질 처음 봐요 실제로 셰프님 근데 이거 네. 칼이셨어요? 네 이거 칼입니다 제가 아끼는 칼인데 오늘 윤생씨 방송 나온다 해서 아끼는 칼안 쓰니까 가져왔어요 예쁘죠? 갖고 싶은데요? <laughs> 두 번째 우리는 닭가슴살 누룽지 까마케예요 까마케 육류 어, 이렇게 칼질 같은 거를 그러면 저희가 두 볼게요 예뻐요 골라주세요. 어, 냄새가 지금 어, 약간 로제 맞아. 느낌이네요 저 이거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숯 음. 땡바 파스타 팔잖아요 <laughs> 너무 좋아해요. 어. 여기에 제가 이거 뿌려놨는데, 여기다가 네. 이제 면을 좀 뿌려주세요. 그리고 저는 옆에서 이거 마무리할 수있어 해산물을 좀 준비를 했기 때문에. 많이 넣어주세요, 셰프님. 두 분께서 그러면 닭가슴살을 위에다가 일단 먼저 올려주세요. 닭가슴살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주세요. 어, 이거 집에 손님들 왔을 때 준비해도 그럴싸한 네. 것 같아요. 네. 쌀 파스타! 네. 굉장히 빨리 익네요. 엄청 이번에... 빨리 익어서 여러분들 만드실 때도 굉장히 어. 주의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저희 오늘 김 스낵 받은 거 있어요. 왕창 뿌려주세요. 쌀 파스타는 완성이 됐고요. 네, 저희가 이제 그럼 시식을 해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허, 냄새가... 어머 김가루를 딱 뿌리니까 냄새가 확 달라졌어요 네, 여러분들도 너무 드리고 싶어요 아마 제품 하나하나에 다 매력이 있어서 그걸 조합했을 때 엄청 맛있는 맛이 나올 거예요 이건 제가 모르던 맛이에요. 쌀국수에 포함된 양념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저희가 네. 그러면 하나씩 들고 이렇게 예쁜 요리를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부드러운 식감하고 바삭한 식감. 대표님 어디서 요리하세요? 저갈 오늘 지금 예약해야겠어요. 자, 저희가 이제 오늘 이렇게 음. 다이어트 레시피를 저희가 얻어봤는데 이제는 좀또 하나 주셔야죠. 먹는 걸로살 뺐으면은 지금 당장 살 빼자. 5초 만에 살뺄수 있는 방법 바로. 쉐딩이라고 여러분 <laughs> <의학은> 아십니까? <laughs> 김생님, 당연히 이거 아시죠? 국민 쉐딩이잖아요. 이거 없는 사람 지금 채팅창에 있어요. 거의, 거의 쉐이딩은... 다 갖고 계실 거예요, 이 어... 제품은. 선생님도 너무 잘 아시겠지만, 코스가 네. 없어요. 그래서 우리 셰프님처럼 얼굴이 좀 뽀얗고 하신 분들은 여기 에 있는 연한 색만 골라서 사사삭 이렇게 찍어서 바르면 아, 되고, 음, 카메라빨을 잘 받아야 될 때는 진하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음, 네. 네. 진한 색까지 와구와구 이렇게 섞어서 탁탁탁 세 번만 털고요. 중요한 거는 브러쉬의 방향입니다. 이 브러쉬 끝쪽이 가장 진하게 되니까 얼굴 바깥쪽으로, 뒤쪽에 가깝게 여기서 그냥 이렇게 끌어오시면 됩니다. 사사사사사. 그리고 쉐딩하는 부위도 사람마다 또 고민 부위가 다르잖아요. 그냥 깎고 싶은 데 갖다 대시면 됩니다. 저는 이 음. 정도로 다 깎고 싶은데 네. 아. 열심히 해드릴게요. 네. 마구 마구 와구 와구. 우리 캡발잘 받아야 되니까 어느 정도 됐는데 여기서 한 개만 더한 개만 더 할게요. 네. 브러시를 이렇게 네. 잡고서는 이 브러시를 그대로 코에 갖고 갈게요. 그래서 어. 이렇게 콧대까지 높이면 우리 셀카 찍을 때 훨씬 더 또렷한 얼굴로 보이겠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오늘 윤댕의 욕만키친의 브랜드 K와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실력 있는 중소기업 제품들, 브랜드 K, 많이 많이 여러분 사랑해주시고요. 윤댕의 욕만키친도 변함없이 지켜봐주시고, 요 문구는 같이 저희가 외쳐볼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같이, 같이 사고, 같이, 사고 같이, 같이, 웃고, 웃고, 같이, 같이 웃고, 같이 일어냅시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윤댕의 욕만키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